아침에 자녀들 깨워서 학교 보내기 힘드시죠? 이렇게 하시면 벌떡 일어납니다. 저희 아들은 중학교 이 학년입니다. 그런데 여덟 시에 일어나서 학교를 가거든요. 벌떡 일어납니다. 제가 일본어 공부하는 어떤 동아리가 있는데요. 거기에 그 총무님이 아, 너무 울상을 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표정이 그러냐고 그랬더니 아, 딸하고 대판했어요. 왜요? 아, 오늘 아침에도 안 일어나가지고 그냥 몇 번을 했는데도 안 일어나가지고 아침에 한참 싸우고 왔어요. 지각했어요? 아, 지각은 안 했어요. 아, 그럼 다행이네요, 뭐. <laughs> 깨울 때 어떻게 깨우셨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일어나라고 몇 번을 얘기하고 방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고 아주 아침에 생쇼를 했습니다. 생쇼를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침에 생쇼를 하니까는 아이가 그렇죠. 생쇼를 안 하면은 아이는 잘 일어납니다. <laughs> 자녀를 어른스럽게 만드는 방법은 그 자녀에게 책임감을 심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그렇게 하면 아이들은 잘 일어납니다. 어, 저희 아들은 어, 맥모닝을 아침마다 먹고 갑니다. <laughs> 맥모닝. 소시지 에그 맥머핀을 매일매일 먹습니다. 매일매일. 놀랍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꼭 그걸 아침밥으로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 그리 좋지 않다고들 하는데 아이는 뭐 좋아해서 먹으니, 어, 미국이다 생각하고, 어, 먹습니다. 저희 아내는 간호사라 일찍 출근을 하고요. 어, 제가 아들을 깨워서, 어, 학교에 데려다 줍니다. 그런데 여덟 시에 일어나서, 어, 씻고 맥모닝을 이제 먹으러 가야 되니까, 어, 저도 처음에는 일어나라, 너 왜 안 일어나냐, 어제 늦게 자서 지금 네가 못 일어나는 거 아니냐, 어? 그러니까 어제 일찍 잤어야지, 열 시 넘어서는 게임하지 말고 자야지, 뭐 그런 말 저도 많이 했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laughs> 아침에 알람 해놓으라 그래도 알람 안 해놓고 그냥 계속 잡니다. 그럼 이제 왜 이렇게 늦게 깨웠냐 그러기도 하고, 그럼 도대체 몇 시에 깨워야 되냐 그러고 막 그렇게 이제 다투기도 했었어요. 그러다 제가 딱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서 아들하고 둘이 이야기를 했어요. 아빠도 너를 깨우는 게 힘들다. 너는 지각을 하면 안 된다라고 너도 생각하지 않냐. 그러면서, 어, 정했어요. 아빠가 딱 두 마디만 할게. 첫 번째, 일곱 시 사십오 분이나 오십 분에 먼저 깨울게. 그 다음에 먼저 깬 다음에 그 짧은 그 잠이, 어, 맛있거든. 그러니까 그 잠을 네가 즐겨. 그럼 일곱 시 사십오 분이나 오십 분에 깨워서 십 분이나 십오 분 동안 또 자는 거야. 이불을 좀 뒤집어 쓰고. 그렇게 딱 자고 나서 여덟 시에 아빠가 깨우면 그때는 무조건 일어나는 거야. 오케이? 그래야지 너는 맥모닝을 먹을 수 있어. 알았어. 신기하게 그 이후로는 딱 두 마디만 합니다. 현서야, 일곱 시 사십오 분이야. 끝. 어, 아이가 말을 하건 안 하건 상관없습니다. 사실은 들리거든요.
그리고 나서 여덟 시에 일어나야 돼 하고 방문을 열고 커튼 열고 그렇게 하고 저는 제 할 일 하는 거예요. 옷 입고 어 이제 차 시동 걸려고 나가는 거죠. 그럼 아이는 알아서 씻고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맹모미 먹고 학교를 가요. 그렇게 서로 합의를 본 이후에는 전혀 언성이 높아지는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아들이 자기 자신이 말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누가 선택했나요? 아들이 직접 선택한 겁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 그것은 아이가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부모는 부모대로 힘이 덜 들고 아이는 아이대로 책임감과 독립심이 자라나게 됩니다. 너무 힘들게 아침에 일어나라 일어나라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서로 약속하고 자녀가 선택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는 것, 그것을 통해서 아이가 책임감과 독립심이 자라게 해주는 것, 그것은 부모와 자녀 간의 신뢰를 더욱 돈독하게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신뢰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관계는 곧 신뢰입니다. 그 신뢰의 관계가 부모와 자식 간의 그 배움으로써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